소세지가 되게 클.
소세, 소세지가 큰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죠 이거.
마 사냥꾼 사냥꾼 사냥꾼. 자, 명랑 핫도그입니다. 명랑 핫도그. 왜 늦게 왔냐고.
피폐해진 모습.
아이씨, 오늘 주식도 안 되는데. 짜증나게 빨리빨리 다녀. 자, 오늘 준비한 어, 핫도그는 명랑 핫도그입니다. 명랑 핫도그.
어.
오, 케첩.
그리고 이제 포장을 하시면 이렇게 케첩을 많이 드립니다. 네, 엄청 많이 드립니다.
다행이다. 점보라고요? 딱히 점보 사이즈가 아닌데?
뭐, 뭐 때문에 전부일까요, 근데?
소세지가 점보인가?
어, 소세, 나도 그 생각했어. 소세지가 되게 클.
자, 이거 점보, 빨간색 점보 핫도그고요. 요 동그란한 게 어, 저기입니다. 어, 가래떡 핫도그예요.
가래떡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게 뭐죠?
가래떡 최고예요.
깨가 뿌려져 있는 게 체다 치즈. 네, 체다 치즈.
아, 체다 그래요?
네, 체다. 그리고 요거가 아무것도 표시 없는 게 요게 이제 오리지널 명랑.
그냥 명랑. 아, 네.
요게 명랑입니다. 그리고 이게 누가 봐도 먹물, 먹물 뒤에 이게 약간 이게 소시지가 이렇게 돼 있는 게 검정.
먹물. 엄청?
어, 얘가 이제 모짜입니다.
자. 오. 아니요, 여기서 아시겠지만 이 명랑 핫도그를 제대로 먹는 방법은 사실은 거기 가면은 체다
네.
아, 맞아.
치즈와 여러 가지 치즈 그리고 소스가 삼 종이 있기 때문에 그거
네.
엄청 많아요.
가지고 없이 저희는 핫도그만 먹는다는 걸 좀 양해를 해주세요.
네. 네, 명랑입니다. 이겁니다.
음.
이거예요. 별 뭐 큰 모양은 없습니다.
그냥 그래 그냥.
네.
단면.
음.
일본 그, 그 애, 애, 예능 보면 기니나로 담매와 이렇게 딱 나와요.
전 그냥 맛있어요. 일반 핫도그 맛이네요.
일반 핫도그죠? 네, 저도 그럼 먹을게요.
네. 네.
많이 드세요.
표정을 딱 봐도 나는 핫도그를 좋아하지 않아.
음. 음, 별로.
써있어.
어. 음.
그래서 저는 칠백 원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냥 천 원.
어, 천 원?
나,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타르트가 천 원이잖아요. 그건 요만하잖아요.
음.
그거보단 차라리 이게, 이게 낫겠어요.
그렇죠. 그쵸. 명랑핫도그 그 막 소스만 있으니까.
자, 생긴 거는, 생긴 거는, 어, 그냥, 예, 크고 아름답게 생겼습니다.
크고 아름답게 생겼죠?
잠깐, 오메 엄청 큰 거야. 언니. 와우.
음. 음.
그러니까 떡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떡이 아니에요. 이게 한번 튀겨서 떡이 되게 보들보들해져요.
그러니까.
저는 이 가격 적정 가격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 이천 원이요?
저는 이천 원을 줘도 이걸 먹겠다.
어, 뭐.
천오백 원 적당한 것 같아요.
천오백 원.
음, 천오백 원 적당한 것 같아요.
이제 그냥 그냥 핫도그보다는 차라리 나은 것 같아요. 예.
소세, 소세지가 메롱을 하고 있네.
유들이죠?
소세지가 <laughs> 메롱을 하고 있어요. 음.
커?
소세지가 크네.
그래, 이 맛이야.
근데 이 안에 소세지가 그냥 소세지가 아니라 우리가 그 편의점에서 사 먹는 소세지 같은데요?
그거 의성,
아, 그 핫바 소세지 그런 거요?
어, 어, 의성 그런 거.
의성 마늘햄 소세지 있잖아.
어.
진짜 요만한 소세지 말고 진짜 이만한 소세지.
어, 그거 같은데?
야, 표정이 별로야. 너는 방송 못 나오겠다. 진짜로 방송 못 나오겠다. 큰일 났다.
더 얇, 더 얇잖아요.
네.
뭐가요?
저,
이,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차라리 나는 명랑 핫도그를 먹느니 오백 원 더 보태서 가래떡이나 아니면은 요걸 먹겠습니다.
네, 저도 이거 먹는다. 이거
비주얼이 좀 약간 남다르게 생긴 아. 이 먹물.
흑형.
예, 흑형. 흑형, 흑형이라고 해서 근데 뭐 다른 거보다 이렇게 더 특별히 더 크고 그러진 않습니다.
위에는 흑형, 아래는 해바라기.
예. <laughs>
해바라기가 좋아요.
제, 제 채널에선 이러지 않으니까. <laughs> 제 채널은 착한 선생님 컨셉이에요. 검은 건 처음이시죠?
예, 검은 건 처음입니다.
어서와. 검은 건 처음이지.
오, 옆에서 보니까 되게 이상하다.
어! 맛이 지금 이 위에 치즈가 들었던 것 같아.
이 위에 치즈고 이 아래.
그죠?
아, 그럼 치즈를 다 먹은 거구나.
소세지. 이게 맞아.
아, 제가 치즈를 다
이게 위에 치즈가 위에만 들어있을 거예요.
어. 반죽이 묘한데요?
그치? 반죽이 묘하지?
어, 반죽이 묘해.
어! 이거 봐봐.
네요 더.
어, 얘는 안에도 빵처럼, 어, 포슬포슬하게.
아, 그러네. 이 안에가 빵처럼 생겼네.
음, 그래서 빵 같은 느낌이 있네.
음, 음.
빵이 너무 맛있네.
빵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점보, 점보 소세지를 먹어봤잖아요.
전보를 먹어보니까 음.
근데 확실히 뭐 하는 거야? <laughs> 케첩을 왜 그렇게 먹어?
느끼해서.
얘가 근데 가장 지금 무거워. 무게감이 묵직해요.
어, 무게가 어, 백형이네.
어, 묵직합니다.
어, 그게 딱 서는데 어.
좀 이렇게 깨가 발려 있어요. 이렇게
음.
꼬릿꼬릿한 그 냄새.
향도 나요.
저는 어, 별로입니다.
저도 별로.
어, 흑인 어때요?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의외로 제가 좀 치즈, 치즈를 좋아해가지고.
오.
아래는 소시지가 요만큼 들었고 위에가 이제 모짜가 좀 차 있어서
네. 네.
네.
균일하게 똥똥한데 얘는 위에만 똥똥해서
그죠? 균등하게 한데
위에만
어,
위에만 이렇게 딱 볼록
똥똥.
입구부터 조지겠다는 얘기죠.
아.
가분, 가분 대가리네요.
아, 입이, 입에 포만, 입구에서 포만감을 주고 시, 시작한다.
이? 음.
예. 포만감을 주고 시작한다. 자, 그러면은 명랑 핫도그 총 여섯 개 먹어봤잖아요. 베스트 핫도그를 뽑는다면?
저는 체다 핫도그요.
음.
오, 진짜?
체다 핫도그?
네.
자, 당첨 다 드세요.
치즈 향이 그나마 느, 치즈 향을 좀 느낄 수 있어서
음.
아.
예, 핫도그 본연의 맛을 좀 있게 해주는 <laughs> 치즈, 제가 치즈를 좋아해서 개-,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음.
아. 넘버 원은 역시 떡.
음.
떡? 아니, 그 다음에 넘버 투는 굵은 것.
떡. 아, 굵은 거. 저는 일 번은 점보, 이 번은 오징어 먹물. 딱 요렇게 두 개 추천드립니다.
어.
그 누가 소시지 다리를 다 잘라, 해바라기 누가 잘라 먹은 거야?
어, 다음 주에는 저희가 어, 젤리의 어, 리뷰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고생하셨고요.
자, 다음 주에 아, 지금 기분이 너무 다운됐어. <laughs>
여러분, 조식 탄탄은 하지 마세요.
하지마! 건배, 건배, 건배.